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모형진입니다. 오늘은 피임약을 복용하고 있는데 계속 생리가 나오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임약을 복용하고 있는데 출혈이 나온 경우에 검진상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다음에 세 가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정기적으로 쭉 오랫동안 피임약을 복용하는 경우에는 그런 일이 거의 발생하지 않지만, 피임약을 새로 복용을 시작하는 경우라든지 중간에 끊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경우라든지 생리 주기 중간에 피임약이 시작이 되는 경우에는 첫 생리 나오기까지에는 부정출혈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피임약을 복용하는 첫 주기에는 피임약으로 인한 효과가 쭉 나타나기까지 일정 기간 개인에 따라서 출혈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피임약을 매일 복용을 함에 있어서 이게 호르몬 약이기 때문에 일정한 혈중 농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 같은 시간대에 아침이면 아침, 저녁이면 저녁 이렇게 규칙적으로 일정하게 먹는 것이 가장 안정적인데, 호르몬 약을 불규칙하게 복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건너뛰었다가 어, 이틀치를 한꺼번에 먹어야 되나 하고서 먹었다거나, 내지는 아침에 먹고 내일은 저녁에 먹고, 그런 여러 가지 불규칙하게 피임약을 복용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더 이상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자궁 내막이 반응을 해서 부정출혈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많은 양의 출혈이 나오는 게 아니라 살짝 비치는 정도로만 나오는 경우가 많죠. 혹은 아주 조금씩 길게 며칠 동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구 피임약에 대한 효과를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는 일정한 시간에 매일같이 꾸준하게 주기에 맞춰서 잘 복용하는 게 가장 좋은 게 당연하죠. 그리고 개인에 따라서는 혈중 농도가 도달해야 되는 농도 기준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호르몬에 대한 부작용을 염려해서 가장 낮은 함유량의 피임약을 복용한다. 그런데 내가 좀 체중도 많이 나가고 나의 혈중 농도는 그거보다 더 많은 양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경구 피임약이 원하는 목적에 도달하지 못하는, 그래서 피임 효과를 나타내지 못하고 부정출혈이 나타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대부분은 경구 피임약 꾸준하게 주기적으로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복용을 한다고 하면 부정출혈이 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이고, 우리 몸이 그거에 맞춰서 잘 적응이 돼 있을 텐데 어떤 변화에 따라서 약간의 부정출혈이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피임약 복용 중에 부정출혈이라든지 다른 특이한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에는 바로 산부인과에 찾아가서 다른 질환이 없는지를 확인하고 그 약에 대한 꾸준한 정기적인 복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